수 있는 그 견인력 이상이. 오, 이거 왜 광어야 여기? 오, 이거 왜 광어야 여기?
펄떡거리는 광어가 큰 게 한 마리 있더라고요.
오, 이거 왜 광어야 여기?
동호대교.
이거 어떡하려고? 이거 어떡하려고?
점심이라도 어떻게 맛있게 한번 같이 먹어볼까 하고.
아, 징그러, 씨, 깜짝 놀랐다. 나 종이. <laughs> 아, 유튜브 각인데.
아니 왜 광어냐 이거?
같이 있던 직장 동료랑 고민을 되게 많이 해봤어요. 다리 위에 하늘에서 떨어지진 않았을 테고, 그렇다고 해서 한강에서 뛰어가지고 다리까지 올라왔다는 것도 사실 말이 안 되고, 그냥 지나가는 활어차에서 떨어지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. 일단 주인을 찾아줘야 될지, 이거 뭐 같이 점심 한 끼 먹어야 될지 고민을 했었죠.
이런 경우 광어를 가지고 갔다면 절도죄가 아닌 점유이탈물 횡령죄가 성립할 수 있습니다. 광어가 활어차에서 떨어졌으면 잃어버린 거고 그거를 먹거나 하면은 취득을 하는 거죠. 횡령을 하는 거죠. 점유이탈물 횡령죄는 형법 제360조에 따라서 1년 이하의 징역이나 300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과료에 처해집니다.
오, 이거 왜 광어야 여기?
나 종이.
처음에는 차에 뭐가 부딪혔는지도 몰랐죠. 그 어두운 데서 사람 눈으로는 이제 인식을 하기 힘든 그런 선반이 도로가에 떨어져 있었던 거죠. 사실 화가 좀 많이 났죠. 어이도 없었고 방치된 상태로 이제 좀 위험하게 있는 거니까 도로에 안 떨어지도록 잘 쌓아놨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.
지나가던 행인분이 그 도로 쪽으로 오셔가지고 전혀 알던 사이는 아닌 것 같았습니다. 주유하고 돌아오니까 경찰차도 도착해 있었고요. 그 앉아 계셨던 여성분도 인도로 안전하게 이동해 계셨습니다. 일단 저도 자세한 상황은 잘 모르겠지만 술을 드신 게 아니신가라는 생각을 합니다.
도로에서 현행법상으로도 술에 취한 상태에서 갈팡질팡한 경우에는 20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나아가서 형법상으로는 술에 취한 상태에서 만약에 도로의 교통을 방해를 했다라고 하면 과실교통방해죄로 1,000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도 있습니다.